정말 믿기 힘들겠지만 제가 중국에서 교수로 일하면서 한국의 한글에 인생을 뒤흔들릴 줄은 상상도 못했었습니다. 네, 저처럼 언어학을 전공하고 중국어를 사랑하며 평생 언어 연구에 몰두해온 사람에게 이런 고백은 꽤 낯설게 들릴 수도 있겠지요. 그런데요, 한글을 처음 접한 그날 이후로 저는 제 모든 믿음을 다시 점검해야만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장류라고 합니다. 중국 베이징대학교 언어학과에서 교수로 재직 중이며 동시에 중국 문해정책자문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어요. 올해로 마흔여덟 살이 되었고 베이징시 외곽의 하이덴구에 있는 아파트에서 아내와 두 딸, 그리고 늙은 셔틀랜드 쉽독 한 마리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딸들은 열세 살, 아홉 살로 각각 중학교와 초등학교에 다니고 있어요. 큰아이는 공부를 무척 좋아하는 성격인데 작은 아이는 책보다는 그림 그리기를 더 좋아해서 아내가 가끔 한숨을 쉬기도 합니다. 사실 저는 꽤 전통적인 학자였어요. 베이징 대학교에서 학사부터 박사까지 언어학을 전공했고 전공은 중국 방언의 구조적 비교입니다. 특히 중국 서부 지역의 소수민족 언어와 한어 간의 문법 구조를 비교하는 연구를 주로 진행해왔어요. 덕분에 티베트 자치구나 윈난성 같은 오지 마을들을 수없이 다녀봤고 그곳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언어 현실을 직접 보고 들으며 언어학의 실용성을 깊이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늘 마음 한구석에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아무리 좋은 정책을 내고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어도 문자를 배우는데 걸리는 시간이 너무 길다는 것이 문제였어요. 특히 노년층이나 교육 환경이 열악한 지역의 사람들에게는 글자를 가르치는 것이 그야말로 벽을 뚫는 것처럼 어렵고 힘든 일이었습니다. 심지어 아이들조차도 수년간 공부해야 글자를 제대로 익힐 수 있었고 발음과 문자의 불일치 때문에 좌절하는 경우가 많았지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저는 국제언어학회지에서 훈민정음에 대한 기고문을 우연히 읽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큰 기대 없이 읽었지만 자음과 모음을 결합해 소리를 표현하는 방식, 구조의 단순함과 조합의 과학성을 설명한 내용을 보면서 가슴이 뛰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논문 하나, 또 하나를 찾아보며 저는 서서히 빠져들었습니다. 아니, 솔직히 말하자면 점점 더 믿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십오 세기에 이런 언어 시스템이 가능했단 말인가요? 잠깐 여러분 그거 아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클릭 한 번으로 제게 큰 힘을 주시길 바라요. 그때부터였어요. 제가 한글에 사로잡히기 시작한 건 이건 단순한 문자 이상의 무언가라는 예감이 들었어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혼자 조용히 한글을 익혔습니다. 인터넷 강의를 듣고 한국의 국립국어원에서 제공하는 교육 자료도 다운받았어요. 책상 한쪽엔 중국어 문법서, 다른 한쪽엔 한글 학습서가 놓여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아빠가 갑자기 낯선 문자를 중얼거리며 써 내려가는 모습을 보며 고개를 갸웃거리곤 했죠. 아내는 당신 한국 드라마 너무 많이 본 거 아니야 라며 농담을 했지만 저는 진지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베이징 외곽의 한 문맹률 높은 마을에서 한글 실험을 해보기로 결심하게 되었어요. 당연히 학교나 교육청의 허가는 어렵겠기에 자원봉사 형태로 마을 회관에서 수업을 열기로 했죠. 처음엔 겨우 일곱 명, 그중엔 나이 지긋한 할머니도 있었고 열 살짜리 아이도 있었어요. 저는 그들에게 한글의 기역 아 니을을 가르쳤습니다. 불과 이십 분 뒤 모두가 가나를 쓰고 읽는 걸 보고 저는 소름이 돋았어요. 중국 간체자를 가르쳤을 때는 적어도 삼 일이 걸렸던 수준이었거든요. 이건 단순한 학문적 호기심 그 이상이었습니다. 뭔가 더 큰 가능성을 본 순간이었어요. 사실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혼자 술을 한 잔 했습니다. 기쁜 마음과 동시에 묘한 당혹감이 있었어요. 내가 평생 믿어온 시스템이 틀렸을지도 모른다는 불안함. 그리고 그동안 왜 이 중요한 사실을 몰랐을까 하는 자책감이 뒤섞였지요. 그날 이후로 저는 매일 한글을 가르쳤습니다. 자발적으로 찾아오는 마을 사람들도 늘었고 일주일 뒤엔 열다섯 명이 넘는 수강생이 모였어요. 그들은 한글을 읽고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한 언어 문제가 아니구나. 이건 인류가 서로 소통하고 이해하며 배움의 기회를 나눌 수 있는 도구라는 거요. 한글은 저에게 언어학자의 시야를 다시 열어준 존재였고, 동시에 한 인간으로서 더 나은 세상을 위한 실마리를 제공해준 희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여정은 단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그 뒤로 저는 상상도 못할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제가 한글을 도입하자고 주장하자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한글을 도입해 문맹률을 낮출 수 있다는 가능성을 체감한 뒤 저는 그저 학자로서 관찰하는 입장에서 벗어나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은 실험 수준에 머물 수 없었어요. 한글은 확실히 효과가 있었고 단지 몇 사람에게 가르쳐 보는 것으로는 그 진가를 증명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본격적으로 한글을 활용한 문해 교육 프로젝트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제 첫 번째 계획은 좀 더 큰 마을, 좀 더 다양한 계층이 사는 지역에서 실험을 확대하는 것이었습니다. 베이징에서 기차로 세 시간가량 떨어진 허베이성의 한 시골 마을이 대상지로 떠올랐어요. 이 마을은 제가 과거 방언 연구차 다녀왔던 곳으로 교육 인프라가 열악하고 노인 인구 비율이 높은 지역이었습니다. 마을 이장은 과거에 인연이 있었던 분이라 제가 다시 방문하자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저는 그분께 조심스레 부탁을 드렸습니다. 이번엔 중국어가 아니라 한글을 가르쳐보고 싶습니다. 처음엔 고개를 갸웃거리시더니 제 진지한 설명을 들으시곤 당신이 그렇게 말한다면 한번 해보지요라며 허락해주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마을 회관에서 열흘 동안의 한글 체험 수업이 시작됐어요. 수강생은 열여섯 명이었고 연령대는 팔 세부터 육십칠 세까지 다양했습니다. 이 중에는 어릴 적 학교를 다니지 못했던 할머니도 계셨고 겨우 한두 글자만 쓸 줄 아는 농부도 있었습니다. 첫날 수업에서는 이응과 아를 배우며 아를 배우며 아를 읽고 써보는 것으로 시작했습니다. 대부분의 수강생들은 낯선 기호처럼 보이는 한글에 처음엔 당황했지만 곧 자음과 모음의 규칙성을 이해하자 환하게 웃기 시작했어요. 둘째 날에는 미음, 이를 더해 미, 마, 이 등의 단어를 읽고 조합해보게 했고, 셋째 날부터는 간단한 문장 읽기도 가능해졌습니다. 저는 그들의 반응에서 진심 어린 감동을 느꼈습니다. 특히 할머니 한 분이 수업이 끝난 후 다가와 제 손을 꼭 잡으며 하셨던 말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내 평생 글을 써본 적이 없었는데 이제 내 손으로 이름을 쓸 수 있게 되었어요. 그 말에 가슴이 뭉클해졌고 저는 그날 집에 돌아오는 기차 안에서 눈물을 훔쳐야 했습니다. 그 프로젝트를 끝내고 나니 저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건 그냥 흥미로운 실험이 아니라 진짜 해결책이 될 수 있다는 확신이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정부에 제안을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동안 제가 연구한 자료, 문해 교육 현장의 기록 영상, 참가자들의 변화된 모습을 모은 리포트를 정리해 교육부에 제출했습니다. 며칠 뒤 회신이 왔습니다. 담당자의 말투는 굉장히 조심스러웠지만 요지는 분명했어요. 좋은 시도라고는 생각하지만 외국 문자를 공식적으로 교육 체계에 포함시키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정중한 거절이었습니다. 그리고 곧 여러 동료들로부터 예상치 못한 반응들이 쏟아졌어요. 장 교수, 당신 중국인이야. 왜 한국 문자를 이렇게 밀어붙이려는 거요? 그건 그 나라 사정이고 우리와는 맞지 않아요. 민족적 정체성을 해치는 일이 될 수도 있어요. 조심하세요. 그 말들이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저는 그동안 단 한 번도 민족적 자존심을 부정하려는 생각을 한 적이 없었습니다. 단지 더 나은 방법을 찾고자 했을 뿐이었어요. 문자는 도구입니다. 사람들의 삶을 개선하고 지식을 나누는 데 도움이 된다면 그것이 어디에서 왔건 중요한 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이런 반발 속에서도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택한 곳은 바로 제 가족이었습니다. 저희 집에는 두 딸이 있다고 앞서 말씀드렸죠. 그 아이들에게 직접 한글을 가르쳐 보기로 했습니다. 물론 학교에서도 영어와 중국어 외에 다른 언어를 배우는 걸 좋아하진 않았지만 저는 일종의 놀이처럼 접근했어요. 자음 퍼즐을 만들어 함께 조립하고 일상 속 단어를 찾아 읽는 놀이를 매일 삼십 분씩 해봤습니다. 결과는 또 한 번의 놀라움이었습니다. 큰 딸은 이미 중국어를 자유자재로 다루는 상태라 한글의 구조를 빠르게 이해했고, 작은 딸은 처음에는 장난으로 받아들였지만 며칠 뒤엔 저보다 먼저 학교, 엄마, 강아지 같은 단어를 적기 시작했어요. 아내는 결국 저에게 정말 이게 그렇게 과학적인 글자였던 거야? 라고 묻기 시작했고, 딸들은 친구들에게 한글을 자랑하며 비밀 문자를 아는 것처럼 신나했습니다. 그 경험을 통해 저는 확신을 넘어선 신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건 더 이상 이론이 아니라 삶 속에서 확인된 진실이었습니다. 교육의 본질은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어야 한다는 데 있고, 그 기준에서 본다면 한글은 너무나 완벽한 시스템이었어요. 빠르게 변하는 에이아이 시대, 언어의 디지털화가 더더욱 중요해지는 지금, 누구보다 정확하게 소리를 표현하고 입력 속도까지 빠른 한글이야말로 새로운 시대를 이끌 열쇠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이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일이었습니다. 그 길은 쉽지 않았지만 저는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곧 제가 한글을 향한 믿음을 시험할 진짜 사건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느 순간부터 한글을 단순한 문자 이상의 존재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언어가 가진 본질적인 기능, 즉 소통과 이해, 학습과 사고의 연결고리를 가장 효율적으로 풀어내는 도구가 바로 한글이라는 생각이 점점 강해졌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렇게 열정적으로 한글을 연구하고 교육 실험을 확장하던 시점, 예상치 못한 강한 반발에 부딪히게 되었어요. 한글 체험 수업을 추진하던 초등학교에서 갑작스럽게 교육청의 중지 명령이 떨어졌고, 그 이유는 외국 문자를 가르치는 것은 정체성에 혼란을 줄 수 있다는 민원이 접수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큰 충격을 받았어요. 제 연구가 단순히 교육적 성과로만 평가받지 못하고 민족 감정이나 정치적 해석에 따라 저지될 수 있다는 사실이 안타까웠습니다. 저 자신도 결국은 중국인이고 오랫동안 중국어의 아름다움과 구조를 연구해온 학자입니다. 하지만 한글은 단지 한국의 문자로만 보기엔 너무나 보편적이고 과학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었고, 저는 그것이 왜 에이아이 시대에 가장 적합한 문자 체계인지 설명하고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본격적으로 한국어, 영어, 중국어 세 언어를 대상으로 에이아이 처리 효율, 디지털 분석 적합성, 자연어 처리 정확성 등을 비교하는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먼저 철자와 발음의 일치성부터 분석했는데, 한글은 거의 십일 대응 구조를 갖고 있어서 사랑이라는 단어는 그대로 사랑으로 읽힙니다. 반면 영어의 경우 read라는 단어 하나만 해도 현재형이면 read, 과거형이면 read로 발음이 달라집니다. 에이아이는 문맥이 없으면 이 둘을 구분하지 못해 정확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중국어는 더 복잡합니다. 예를 들어 많은 성조에 따라 마, 엄마, 말, 욕하다 등 완전히 다른 의미가 되는데 이 성조까지 구분해야 에이아이가 의미를 정확히 이해할 수 있어 구조 자체가 복잡하고 학습량이 큽니다. 문자 구조 자체의 효율성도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한글은 가라는 글자가 자음 기역과 모음 아의 조합으로 구성되며 컴퓨터는 이를 수학적으로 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글자 하나가 곧 음소 조합이라는 논리적 구조는 에이아이가 학습하고 분해 조합하는 데 있어서 최적이었습니다. 영어는 thought 같은 단어처럼 철자는 여섯 개인데 발음은 완전히 다르며 그 규칙도 거의 예측 불가능합니다. 이처럼 복잡하고 불규칙한 문자 체계는 에이아이에게 큰 부담이 되죠. 중국어는 각 글자가 독립된 의미를 가지고 있어 수만 개의 한자를 에이아이가 개별적으로 학습해야 하고 조합보다는 암기 위주여서 구조적인 분석에 적합하지 않았습니다. 형태소 분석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한글은 문법 요소가 체계적으로 정리돼 있어 문장을 쉽게 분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먹었습니다는 먹 플러스 었 플러스 습니다 종결 어미로 나눌 수 있고, 이러한 구조는 에이아이가 문장의 의미와 시제, 높임 표현 등을 정확히 파악하는 데 매우 유리합니다. 영어는 I have eaten처럼 여러 요소가 조합되어야 의미가 완성되는데 그 규칙이 복잡하고 예외가 많아 기계학습에 적합하지 않은 부분이 많습니다. 중국어는 조사나 어미 같은 문법 요소가 거의 없고 문맥에 의존해 의미가 결정되므로 에이아이 입장에서는 해석의 여지가 커집니다. 마지막으로 유니코드 기반 디지털 문자 처리에서도 한글은 독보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글은 유니코드 상에서 초성, 중성, 종성을 조합해 글자를 생성하는 방식으로 정리되어 있어서 에이아이가 글자를 수학적으로 계산하고 분해하거나 합성하는 것이 매우 용이했습니다. 영어는 알파벳은 단순하지만 복잡한 발음 규칙은 별도로 학습해야 했고, 중국어는 유니코드에서 각 한자가 모두 개별적으로 존재하여 문자를 조합하거나 변형하는 데 시간이 많이 소요되었습니다. 이 실험 결과는 학계뿐 아니라 실제 에이아이 기술자들에게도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어떤 딥러닝 연구자는 저에게 장 교수, 우리가 지금까지 알파벳 기반의 문자에만 집착했지만 한글의 조합 구조를 활용하면 인공 문자를 새로 만들어도 훨씬 효율적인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라고 말했어요. 그 말을 들으면서 저는 또 한 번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한글은 단순히 문화적 자산을 넘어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언어 체계로 확장될 수 있는 구조적 기반을 이미 갖추고 있다는 사실이 분명해졌습니다. 이제 저희 사명은 이 결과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현실적인 시스템으로 구현해내는 일이 되었습니다. 한글이 가진 과학성과 효율성이 에이아이와 인간의 소통을 이어주는 다리가 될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제가 언어학자로서 이 시대에 기여할 수 있는 가장 큰 업적이 될 것이라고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더 이상 이론이 아니라 실험으로 증명된 사실이었습니다. 저는 준비가 되어 있었고 세상에 한글의 힘을 더 넓게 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 나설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점에서 생각지도 못한 거대한 벽에 부딪히게 되었어요. 그것은 단순한 정책적 문제나 제도적 거절보다 훨씬 더 단단하고 더 무거운 것이었습니다. 바로 고정관념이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왜 굳이 한국 문자를 이라는 태도를 보였고, 중국에는 수천 년의 문자 전통이 있는데 왜 그걸 놔두고 외국 문자를 들여오냐는 비판도 적지 않았어요. 제가 아무리 한글의 과학성과 효율성을 강조해도 그들에겐 정서적 거부감이라는 거대한 장벽이 있었던 것입니다. 심지어는 제 연구실 동료 한 명이 조심스럽게 제게 조언을 하기도 했어요. 장 교수, 요즘 분위기에서 이런 연구는 당신 경력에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말을 듣고 나서 저는 며칠 동안 정말 심각하게 고민에 빠졌습니다. 내가 지금 이 길을 계속 가는 것이 옳은 일일까?
혹시 내 열정이 현실을 무시한 맹신은 아닐까? 하지만 그런 생각을 무너뜨린 사건이 곧 찾아왔습니다. 저는 우연히 한 다큐멘터리를 보게 되었어요. 한국에서 자폐 아동을 대상으로 한 한글 교육 실험에 관한 내용이었는데 디티아이 뇌 영상 기술을 통해 한글 학습이 아이들의 뇌 구조를 바꾼다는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실험에 참가한 자폐 아동 중 일부는 처음으로 엄마라는 단어를 말했고 몇몇 아이들은 문장을 이해하고 감정을 표현할 수 있게 되었다는 보고였습니다. 그 장면을 보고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건 단순한 문해 교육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언어의 기적이었어요. 그리고 그 기적의 중심에는 한글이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밤새 그 자료를 분석하고 정리했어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 베이징대학교 언어학부의 연구 포럼에서 저는 이 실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생각보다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몇몇 교수들은 관심을 보였고 한글을 기반으로 한 인지 발달 연구라는 키워드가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저는 기존의 문해 교육 실험뿐 아니라 한글이 뇌 발달, 언어 처리 속도, 감정 표현 등 인간 인지 능력에 미치는 영향까지 연구 범위를 넓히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한 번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어느 날 허베이성의 한 초등학교에서 한글 체험 수업을 계획했는데 갑작스럽게 교육청으로부터 중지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민원 때문이라는 설명이었어요. 우리 아이가 왜 한국 문자를 배워야 하냐는 항의가 들어왔다는 것이었습니다. 수업을 준비하던 교사와 아이들 모두 당황했고 저 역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다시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건 단지 교육이 아니라 정치와 민족 정체성의 문제로 확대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에 한동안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았어요. 아내에게 이 이야기를 털어놓자 그녀는 제 손을 꼭 잡아주며 이렇게 말했어요. 여보, 당신이 보여준 것들 나도 다 봤어요. 그 아이들이 글자를 처음 읽고 기뻐하던 모습, 우리 아이들이 한글을 놀이처럼 받아들였던 거. 그게 진짜 교육 아니에요? 그 말이 제 마음에 다시 불을 붙였습니다. 저는 단지 중국과 한국이라는 국적의 문제가 아니라 누가 더 사람들에게 실질적인 배움을 줄 수 있느냐의 문제로 접근해야 한다는 사실을 되새기게 되었어요. 그렇게 마음을 다시 다잡은 저는 교육청의 협조 없이도 가능한 방식, 즉 비공식적인 워크숍 형태로 한글 체험 교육을 계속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이후 저는 한 농촌 지역의 청년들, 이주노동자 자녀들, 심지어는 북경 시내에서 외곽으로 밀려난 저소득층 가정의 아이들까지 직접 찾아다니며 수업을 열었어요. 그들은 한글이 쉽다, 재미있다고 말했고 어떤 아이는 선생님, 나중에 한국어도 배우고 싶어요라고 말했어요. 저는 그 말이 너무 기뻐서 그 자리에서 가방에 있던 작은 한글 손거울을 꺼내 그 아이에게 선물했습니다. 거울에 새겨진 글자는 사랑이었고 아이는 그걸 받아들고 웃으며 이제 이 글자 알아요 라고 말했어요. 그 웃음은 제가 지금까지 겪은 어떤 연구 성과보다 값졌습니다. 이 일들을 통해 저는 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한글은 단지 문자가 아니라 사람의 가능성을 열어주는 열쇠라는 것을요. 에이아이 시대, 양자 컴퓨터 시대가 오더라도 결국 인간의 기본은 이해와 표현에서 시작된다는 그 진리를 저는 그들의 눈빛에서 봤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었습니다. 진정한 도전은 이제부터였습니다. 이 경험들을 정리해서 전 세계에 한글의 가치를 알릴 수 있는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사명감이 제 안에 커져만 갔어요. 그리고 드디어 저는 한글의 힘을 알리는 국제학술대회에서 발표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 발표 이후 저에게 쏟아지는 관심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전 세계 연구자들이 한글의 구조와 효율성에 감탄했고 여러 에이아이 기업이 협업을 제안해왔어요. 특히 유럽의 한 스타트업은 한글의 입력 체계를 본떠 자국 언어용 스마트 키보드를 개발할 수 있겠냐는 제안을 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무척 놀랐습니다. 이게 정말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였거든요. 한글이 한국의 문자를 넘어서 미래의 문자로 인식되기 시작한 순간이었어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녹록하지 않았습니다. 중국으로 돌아가자마자 저는 정면으로 반발 여론과 마주해야 했어요. 일부 언론에서는 한글 도입 주장? 민족 배반이다라는 자극적인 제목을 달았고 온라인 포럼에서는 제 발표 영상을 두고 갑론을박이 벌어졌습니다. 특히 한 교육 전문가라는 사람은 방송에 나와 우리는 오천 년의 문자 전통을 가진 민족이다. 외국 문자를 가져다 쓴다는 건 역사와 문화에 대한 모독이다라고 단정지었습니다. 처음엔 속상하기도 했어요. 마치 제가 조국을 부정한 사람처럼 비춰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도 중국을 사랑하고 중국어의 아름다움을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이니까요. 하지만 한글을 연구하면서 깨달은 건 단 하나였어요. 이건 문화의 우열을 가리는 일이 아니라 사람을 위한 길을 찾는 일이란 겁니다. 문해력을 높이고 기술 시대에 소외되는 사람들을 돕고 인류가 더 빠르게 지식을 공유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죠. 한글은 그 모든 조건을 만족시키는 아주 특별한 열쇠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어떤 반대에도 불구하고 이 일을 멈출 수 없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마을에서 아이들 몇 명에게 글자를 가르치던 일이 이제는 세상을 바꾸는 언어 운동이 되어버렸으니까요. 물론 저를 향한 시선이 항상 따뜻하지만은 않다는 걸 압니다. 언젠가는 연구비가 끊길 수도 있고 강단에서 물러나야 할 수도 있겠죠. 그래도 괜찮습니다. 제게는 아이들이, 그들의 눈빛이, 그리고 세계 곳곳에서 한글을 통해 처음으로 자신을 표현하게 된 수많은 이들의 목소리가 있으니까요. 며칠 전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온라인으로 진행한 한글 워크숍에 참가했던 티베트 출신의 청년이 저에게 메일을 보냈어요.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장 교수님, 저는 제 말은 할 수 있지만 제 글은 쓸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제 마음을 글로 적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글이 제게 목소리를 주었습니다. 그 글을 읽는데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다짐했습니다. 누군가의 세상을 바꾸는데 기여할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제가 평생 해왔던 언어학의 진짜 목적이라는 거요. 세상이 다 이해해주지 않더라도 괜찮아요. 저는 지금처럼 사람들과 함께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이 일을 계속해 나갈 겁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한글이 그저 한국의 문자가 아니라 사람을 위한 문자, 인류 모두를 위한 글자로 기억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사연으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